들려지길 소망합니다.
가정에 대한 나라별로 똑같은 인식과 개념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나, 아내, 뭐 자녀, 그리고 어, 반려견, 이게 가족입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요, 남자 입장에서 본다면 나, 아내, 그리고 어, 자녀, 그 정도로 우리가 조사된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물론 이제 나, 아내, 자녀, 그리고 어, 우리가 이제 친할아버지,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친할머니, 고모, 이모, 삼촌, 동서, 매형 다 한 가족 개념으로 보는 경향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굉장히 강하다. 그래서 어, 나보다는 가족이 더 중요한 가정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대가족 제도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웃 사촌이란 공동체 친밀감도 있고요, 콩 한쪽도 나누어 먹는다는 동정심도 같이 갖고 있는 훈훈한 제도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대가족 중심의 제도가 이미 무너진 지는 꽤 오래됐습니다. 우리도 이제 우리가 부부, 그리고 자녀, 그리고 우리가 가깝게 우리가 조부모님들을 생각하지만 이제 조부모님들까지도 내 가족이다라고 하는 개념에서 좀 엷어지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그 중에 더 우리도 이제 애완견 혹은 반려견을 내 가족처럼 여기며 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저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 부모님들이 돌아가셔서 장례를 치르면 먼 곳에 납골당에 모시고요, 반려견께서 돌아가시면 잘 화장을 해서 집안에 모신답니다. 혹시 우리 교인 가운데도 그런 교인이 없지는 않으실 겁니다. 그런데 그러한 경향성이 지금 이미 많이 번져나가고 있다라고 합니다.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우리가 대가족 제도라고 하는 훈훈한 제도가 있었지만 꼭 그것이 진리는 아니라 할지라도 어, 가정이 무너진다든지 가정의 훈훈함이 없어진다든지 가족 간의 동정심과 그리고 가족 간의 깊은 애정이 식어지는 것은 소가족 제도건 대가족 제도건 많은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가정에는 원칙이 있어야 됩니다. 원칙이 없으면 중구난방됩니다. 첫째, 가정의 주인은 그리스도이시다 하는 겁니다. 따라서 하실까요? 내 가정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안주인, 바깥주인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바깥에서도 내가 주인이고 집안에 있어도 내가 주인이고, 그래서 아마 우리 주님이 주인 자리에 계시지 못한 것 아닌가라는 생각도 갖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가정의, 가정은 그 기초가 성경이어야 합니다. 얼마나 성경적인 가정이냐, 얼마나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가정이냐가 그 가정에 복받는 가정으로서 그 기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가문을 중시합니다. 가훈을 중시합니다. 우리 집은 이런 내력이 있기 때문에 다른 것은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가정에 내력이 없는 가정이 어디 있습니까? 또 가문에, 가문에 그 좋은 정통이 없는 가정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그 전통이, 그 내력이 꼭 올바르거나 진리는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했느냐 하는 것이죠. 세 번째는 가족관계가 성경적이었느냐 하는 겁니다. 여러분, 내 아이는 내 새끼라고 표현을 하지만 내 몸에서 난 아이이지만 내 것이 아닙니다. 성경적인 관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다. 내 새끼이니까 어떤 종속적인 관념을 가지고 이제는 내가 하는 대로 해야 돼 라고 우리가 잘못 인도하면은 그것은 비성경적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가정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가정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가정이 오늘 복을 받는다 말씀하시는데, 시편 백이십팔 편 삼 절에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말씀합니다. 아내가 복이고 내 남편이 복이고 그를 통하여서 내가 복을 받는다는 생각, 이것이 바로 성경적인 인간 관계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어제 참으로 놀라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느 결혼식장에 오고 가면서 목사님과 나눈 이야기 가운데 목사님이 설교 중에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 여자는 나쁜 여자입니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나쁜 여자 그렇게 얘기했지만 그분은 설교 중에 세 글자로 나쁜 그렇게 말하셨다는 겁니다. 아니, 어떻게 설교 중에 그런 말을 하셨습니까? 자기 교인 권사님이 며느리를 봤는데, 그래서 아이가 이제 백 일이 되고 돌이 됐으니까 이제 아들네 집에 이렇게 이쁜 옷을 사갖고 갔습니다. 아들아, 며느라가야, 아, 이게 참 내가 백화점에 가니까 이게 이쁜 옷이 있어서 하나 사왔다. 그리고 여러 날 지났습니다. 보니까 그 옷을 입고 내 집에 오는 것을 통 보질 못했습니다. 한 달이 지났고 두 달이 지났는데 그 옷이 한번 아들 집에 가보니까 저 장롱 구석에 처박혀 있는 겁니다. 할머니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그래서 설교하신 그 목사님은 내 교인의 마음을 위로하시냐고 그랬는지 참 그 여자는 나쁜 사람입니다. 그렇게 설교 중에 말씀하셨다는 것을 들어보니까 좀 이해는 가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의 달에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할 것은 부부간에, 형제간에, 부모, 자식 간에 우리가 따뜻한 사랑과 정이 없으면 대가족 제도이건 소가족 제도이건 제도가 중요한 것은 결코 아닙니다. 어머니가 해주신 것이기 때문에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사랑스러운 이 아이가 이 옷을 입고 나중에 사진을 찍어서 훗날 십 년, 이십 년 후에 이거 할머니가 사준 네 옷을 너는 입고 자랐지 않니?
하나님께 감사하지만 할머니께 너 고맙다고 늘 고마운 마음을 잊어서는 안 돼. 여러분, 이것이 가정의 따뜻한 훈훈한 훈기를 낼 수 있는 귀중한 우리의 마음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에 신명기 십이 장 칠 절에 손이 수고하고 복을 받아야 가정이 복을 받는다, 안전하다 말씀합니다. 거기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희의 손으로 수고한 일에 복주심으로 말미암아 너희와 너희 가족이 즐거워할지어다. 여러분, 코람데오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수고와 봉사가 있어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즐겁게 하고 우리의 가정을 행복하게 인도하신다 말씀하십니다. 부부간에, 형제간에, 가족간에, 부모와 자식간에 지낼 때에 우리는 경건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 사람으로서 하나님께 하듯 해야 하는 것입니다. 부지런히 교회를 섬기고 열심을 품고 예수를 믿어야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도 내 가정에서도 그러한 열심과 성실함과 사랑으로 내 자녀를 또는 우리의 존경하는 부모님을 우리가 모시는 것입니다. 인간을 우리가 호모 사피엔스 그렇게 말합니다. 즉 생각하는 사람이다. 그러나 세상이 많이 변하면서 호모 하빌리스 이렇게 말합니다. 손을 쓴다는 것이죠. 사람은 손을 쓰는 사람이다. 포유류나 파충류나 양서류나 조류 가운데 손가락 다섯 개 가진 동물은 없습니다. 사람만이 다섯 손가락, 열 손가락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열 손가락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우리가 일해야 한다는 것이고 이 손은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론 동물들도 본능적으로 자기 새끼를 보호하고 지키려고 하는 그 인식이 강하지만 사람만이 열 손가락을 가지고 모두를 사랑하고 섬기고 부지런히 땀 흘려 일하도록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십 장 사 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손을 게으르게 늘리는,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된다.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된다. 이것은 농사꾼이나 사업하는 분들에게만 해당되는 일이 아닙니다. 열심을 품고 사랑해야 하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 사람으로서 하나님께 하듯 열심으로 부지런히 공경하고 존중하는 믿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부해지고 풍요로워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손은 욕심의 손이나 해치는 주먹이 아니라 섬기는 손, 어루만지는 손, 베푸는 손이 되어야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어려서부터 여러 곳에서 부지런함을 칭찬하고 게으름을 책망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익히 잘 아십니다. 시편 백이십팔 편 이 절 말씀에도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우리가 잘 될 수 있는 일, 형통한 일, 승리하는 일, 지금은 힘들고 어렵지만 허리띠를 졸라매고 정말 땀 흘려 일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결실이 있게 하시고 승리의 삶을 주시고 거기에 하나님께서 복의 근원의 삶이 있다 말씀합니다. 손이 수고한 만큼 먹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고 이치입니다. 손이 수고해도 먹지 못하는 사람이 우리 주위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믿지 않는 이들 가운데 우리 교회 온 가족이 부지런히 늘 섬기고 그리고 사랑하고 축복하는 믿음의 가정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가정의 달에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내 가족을 내가 잘 돌봐야 합니다. 부모만이 자식을 잘 돌보는 것이 아니라 자식도 자녀분도 부모를 잘 돌봐드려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돌보고 섬긴다는 데 있어서는 위아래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돌보고 섬기는 일에 선후배가 있는 겁니까? 세대의 차이가 있는 겁니까? 근데 오늘 디모데전서 오 장 팔 절 말씀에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못하고 더 악한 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깝게 먼저 더 친숙하게 더 한 번 더 돌봐드리고 섬겨야 될 분이 부모님이시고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어른들이시다 말씀합니다. 어른을 돌보지 않는 것, 부모를 돌보지 않는 것은 믿음을 떠난 것이고 믿음을 배반한 것이고 믿음을 배반한 자보다, 배반한 자보다 더 나쁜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느 개구쟁이가, 개구쟁이도 엄마가 있습니다. 개구쟁이가 집안에서 일을 저질렀습니다. 아휴, 난 너 때문에 못 살겠다. 그러니까 아이가 난 엄마 때문에 못 살겠어요. 그러더래요. 엄마나 개구장이나 똑같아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할머니가 그 손주에게, 예, 나는 네가 있어 행복하고 난 너 때문에 살맛이 난다. 그러니까 이 손주도 할머니에게, 나도 할머니가 있어서 행복하고요, 나도 할머니가 계셔서 너무나 살맛 나요. 여러분, 어떻게 보느냐에 따른 관점, 그때 내 감정이 어떠한 상태였다 할지라도 생각나는 대로 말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성경적이냐, 그리스도인의 참 삶이 무엇이냐, 여보, 난 당신 때문에 행복해요. 꼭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요만큼 행복하다면, 요만큼 괜찮다고 여기면, 이만큼 괜찮다고 말해주면은 큰일 납니까? 아이들 말대로 덧나는 거 있습니까? 말해야 됩니다. 사랑한다고, 고맙다고, 너 때문에 살맛 난다고, 내가 잘못했다고, 아니야 괜찮다고. 여러분, 그러면 내 자존감이 팍 떨어지는 겁니까? 너 때문이야. 난 너 때문에 정말 못 살겠어. 그러면 내 자존감이 하늘로 올라가는 것입니까? 여러분, 가인을 보십시오. 내가 아벨을 지키는 자이니까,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이니까 이렇게 무책임할 수가 있습니까? 동생이 형제가 둘, 셋, 다섯 있는 것도 아니고 하나밖에 없는 동생이 사고가 났는데 내 아우가 어디 있느냐 물으니까 이 가인이 하는 말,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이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나 혼자도 나 내 몸 건수하지 못하는데, 나 내, 우리 집안 내력이 나 그렇게 뭐 쫀쫀하게 이렇게 뭐 설거지하고 청소, 청소하고 뭐 그러는 거 우리 내력에 그런 거 없어.
그래서 늘 관계가 소원해지고 그 조금 관계가 소원해진 것으로 인하여서 큰 뚝이 와르르 무너지는 것처럼 혹시 두 사람의 관계가 그렇게 무너지지는 않았습니까? 내가 내 아내를 지키는 사람이고 내가 내 남편을 보호해주는 사람이고 내가 내 자식을, 자식된 자는 내, 내가 내 부모는 내가 지킬 것입니다. 내가 보호해 드릴 것입니다. 왜 이러한 믿음과 신앙과 우리의 진솔한 우리의 마음의 그 이 안에 있는데 왜 우리는 표현하지 못하는 것입니까? 형은 아우를 지키며 돌볼 책임이 있다는 것을 죄 짓고 난 후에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큰 죄를 짓고 난 이후에 깨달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진리의 말씀을 들음으로 깨달아 알아 우리가 아름다운 선행을, 아름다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나누는 성도가 꼭 되시길 바랍니다. 빌립보서 이 장 사 절의 말씀을 우리가 유의 깊게 보아야 됩니다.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잘 돌보라 말씀합니다. 자기 일 돌보는 것도 잘 해야 하지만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잘 돌보아야 한다. 주님의 가르침이고 주님의 말씀입니다. 남의 일을 하기 전에 자기 집안의 집안 일을 잘 돌보아야 한다 말씀합니다. 새벽 세 시에 들어오는 남편은 없겠죠. 그러나 요새는 좀 늦으면 이제 요새는 이제 이게 뭐 식사 시간이 열 시, 열두 시 이렇게 했다가 다 이제 풀어지지 않았습니까? 열두 시 넘어서 늘 들어오는 아빠가 있었답니다. 부인도 그렇고 아이들도 그렇고 아빠 왜 이렇게 늦게 오세요? 왜 새벽같이 오세요? 그러니까 그 아버지가 그렇게 얘기하더랍니다. 애야, 내가 그래도 여기 내 집에 들어오는 것은 내 집 밖에 문이 열려 있는 곳이 없어서 내가 들어왔다. 아빠라는 말이 뭔지 아니? 아빠는 아주 바쁜 사람이야. 바빠, 아주 바빠. 그래서 아빠야. 그랬다는 겁니다. 늦게 귀가하는 것을 우리가 옹호하는 것은 아닙니다. 일찍 오는 날도 많고요. 늦는 날도 있고 그렇습니다. 잘하는 일도 있고 또 실수하는 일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가 어떤 행위였느냐, 어떤 액션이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존재입니다.
여러분, 다른 집에 문 열려져 있는 곳은 없습니다. 그 시간에 내 집이니까 그래도 문이 열려져서 들어왔다면, 여러분, 즉 늦게 귀가하는 일을 예로 들었지만 실수하고 혹은 잘못하는 일이 있을 때 우리가 배려하고 그 입장을 생각해 주면은 더 훈훈해지고 그러한 일은 점차 점차 없어질 것입니다. 반대로 남편 되는 분들은 아내를 천사처럼 잘 여겨야 된다. 당신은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우리가 고백하고 우리가 결혼하고 또 결혼하면서도 그러한 고백과 그러한 비슷한 고백을 하며 우리가 살아왔습니다. 이제 이천이십 년 어버이 주일을 맞아서 또한 우리가 부모 형제 간에 그러한 특별한 사랑과 배려의 삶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그 가운데 제일 중요한 것은 신앙생활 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헌신하는 것이 제일이듯이 부부가, 부부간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내가 하는 말에 적극적으로 공감해주고 동의해주고 늘 받쳐주고. 아주 오래전 일입니다. 이십 년, 삼십 년 전 일입니다. 성남에 있는 어느 예비군 훈련장에 예비군들이 모여서 훈련을 받고 휴식 시간에 조교가 나와서 심심하니까 묻습니다. 여기 오늘 어, 좀 구분해서 앉겠습니다. 한번 실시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내 말이라면 백 퍼센트 어, 순종하는 사람은 왼쪽에 서보십시오. 그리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오른쪽에 서십시오. 했더니 거기에 있던 한 이백삼십 명 가운데 한 이백삼십, 이백이십여 명이 이쪽에 다, 나는 아내에게 다 무슨 무엇인지 순종합니다. 다 이게 구십오 퍼센트가 이쪽에 섰어요. 이쪽엔 두어 명이 있어요. 거기 그 중에 두어 명 있는 사람 중에 신기하니까 물어봤어요. 당신은 아내가 하는 말이라면 다 아니라고 말합니까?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제 아내가 이야기하시기를 많은 사람이 있는 곳에 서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쪽에 섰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스개 이야기지만 여러분, 순종은 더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훈훈하게 하고, 훈훈하게 하고 우리의 가정을 더 풍성하게 하는 것입니다. 프랑스 국립과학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어릴 적 때 가정 환경과 성인이 된 이후의 건강 상황을 조사한 결과 애정 결핍이 어른이 되면 질병이 된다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버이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가정을 생각하고 특별히 부모님을 생각하는 주일이고 또한 오월달이고 그렇습니다. 늘 우리의 가정은 하나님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정의 주인 되게 하셨고, 우리는 또한 성경적인 가치를 가지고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섬기고 아껴주고 또 서로서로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분명히 천국 가정을 이루고 가장 행복한 가정을 만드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